안녕하세요. 밀양 김정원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이 매물은요, 토지입니다. 이곳은 청도군 청도읍 음지리에 있는 토지이고요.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시면 되는 접근성이 일단 좋습니다. 밀양 IC와 청도 IC가 15분이고요. 밀양 상동역은 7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차로 오실 분들은 편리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토지의 면적은요, 250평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정상적인 도로가 접하고 있고요. 또 이곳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건폐율은 이 토지의 40% 지을 수 있습니다. 용적률 100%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고요. 일단 이 토지는 도로보다 높게 올라앉아 있어서 전망이 좋습니다. 탁 트여져 있는 전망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관리가 안 되고 있고요. 들어오셔서 예쁘게 가꾸시고 주말농장, 전원주택, 체류형 쉼터 모두 다 가능한 토지가 토지 250평에 매매 금액이 최저가로 나와 있습니다. 다 해서 4,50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바로 앞쪽에 도로 접하고 있고 모든 게 다 가능한 이 오늘 매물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원 부동산이었습니다.